네, 오늘은 단위계단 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함수 에프티가 점 t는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점점점에서 에프티는 에프 일 티, t가 에이 제로부터 에이 원일 때, 그 다음 t가 에이 원부터 에이 투 사이일 때 에프 이 티, 그 다음 t가 에이 이부터 에이 삼 사이일 때는 에프 삼 티. 이와 같이 불연속일 때 단위계단 함수를 쓰면 에프티는 에프 일 티 유 티 마이너스 에이 제로 마이너스 유 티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프 이 티 곱하기 유 티 마이너스 에이 원 마이너스 유 티 마이너스 에이 투 플러스 에프 삼 티 곱하기 유 티 마이너스 에이 투 마이너스 유 티 마이너스 에이 삼 이렇게 되고, 라플라스 유 티 마이너스 a 곱하기 에프티는 e의 마이너스 에이에스제곱 바깥으로 나오고 라플라스 ut 곱하기 에프티 플러스 a가 된다는 것을 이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단위계단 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은 라플라스 ut-a는 e의 마이너스 에이에스제곱 곱하기 라플라스 일이 되죠. 아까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e의 마이너스 에이에스제곱 바깥으로 나오고 라플라스 ut 곱하기 에프티 플러스 a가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에프티가 일이니까 그냥 일로 나오는 거고, 따라서 e의 마이너스 에이에스제곱 곱하기 s분의 일. 이제 문제풀이 하면서 단위계단 함수가 어떻게 쓰이고 또 변환되는지 알아볼게요. 성균관대학교 기출문제. 에프엑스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x, x가 이보다 크면 영이다의 라플라스 변환식을 구하면, 우선 에프엑스가 단위계단 함수니까 에프엑스는 x 곱하기 u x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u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 곱하기 u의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x의 ux 마이너스 u의 x 마이너스 이. 따라서 라플라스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고, 이제 선형성에 의해서 라플라스 x ux 마이너스 라플라스 x u의 x 마이너스 이 라플라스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에스제곱 라플라스 x 마이너스 이니까 x자리에 x 플러스 이 들어가야 되죠. x 플러스 이.
라플라스 x는 s제곱분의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 s제곱, x는 s제곱분의 일, 이는 s분의 이. 따라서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s제곱분의 이의 마이너스 이 s제곱 마이너스 s분의 이, 이의 마이너스 이 s제곱. 라플라스 변환식은 이렇게 되죠. 다음은 이천십구 학년도 한양대학교 이십오 번 문제. 함수 large 에프에스는 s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s제곱 곱하기 s제곱분의 일 플러스 s분의 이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 s제곱 곱하기 s세제곱분의 사 플러스 s분의 일의 역 라플라스 변환을 에프티라 할 때 에프십의 값을 구하시오. 에프티는 라플라스 inverse의 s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s제곱 s제곱분의 일 플러스 s분의 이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 s제곱 s세제곱분의 사 플러스 s분의 일. 방금 푼 성균관대 문제의 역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의 마이너스 에이에스제곱은 유 티 마이너스 에이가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럼 선형성에 의해서 에프티는 라플라스 inverse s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라플라스 inverse의 이의 마이너스 s제곱 s제곱분의 일 플러스 s분의 이 플러스 라플라스 inverse의 이의 마이너스 사 s제곱 s세제곱분의 사 플러스 s분의 일. s제곱분의 일은 t가 되죠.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s제곱이니까 유 티 마이너스 일 나오고 라플라스 inverse의 s제곱분의 일 플러스 s분의 이 유 티 마이너스 사의 라플라스 inverse의 s세제곱분의 사 플러스 s분의 일 t 마이너스 u t 마이너스 일 s제곱분의 일은 t가 되고 s분의 이는 이가 되죠. 그리고 t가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플러스 u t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티제곱 플러스 일. 이때 t는 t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대입해서 쓰시면 t 마이너스 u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u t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곱하기 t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일. 그러면 t 플러스 u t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들어가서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 되고 플러스 u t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티제곱 마이너스 십육 티 플러스 삼십삼. 이제 단위계단 함수의 정의대로 에프티를 쓰시면 에프티는 t가 일보다 작으면 그냥 t 오는 거고, t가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을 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 플러스 t 하시면 되고, 그 다음 t가 사보다 크면 이티제곱 마이너스 십육 티 플러스 삼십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이 값이 되죠. 그러면 t 마이너스 일 이티제곱 마이너스 십육 티 플러스 삼십이, 범위는 똑같이 오는 거고, 문제에서 에프 십을 물어봤죠? 따라서 에프 십은 사보다 큰 값이니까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죠. 이티제곱 마이너스 십육 티 플러스 삼십이니까 이 곱하기 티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네요. 따라서 에프 십은 이 곱하기 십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이 곱하기 육의 제곱 삼십육. 답은 칠십이. 단위계단 함수 문제를 푸실 때 앞에 계수 쓰는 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를 써야 되는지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좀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에프티는 t가 small a보다 작으면 large A, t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으면 large B, t가 b보다 크면 large C. 이때 단위계단 함수 에프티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곱하기 ut 마이너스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곱하기 ut 마이너스 b. 앞에 거 그대로 쓰시고 나머지는 뒤에서 바로 앞에 거 빼서 쓰시면 돼요. 처음에 푼 성균관대 문제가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그 다음 한양대 문제처럼 결과가 주어지고 그걸 다시 부분적으로 나눴을 때는 결과가 이렇게 주어지고 다시 나눴을 때 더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에프티는 a prime 플러스 b prime u의 t-a 플러스 c prime u의 t-b라고 할 때 이걸 구간에 따라 나눠서 쓰면 에프티는 t가 a보다 작으면 그냥 a prime 그대로 오고요. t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으면 이거 두 개를 더하시는 거예요. 이거하고 이거를 더하시는 거예요. 이거하고 이거. 이거 두 개를 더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거하고 여기 있는 값을 더하시는 거예요. b prime 플러스 a prime. 그럼 여기는 뭐가 오겠어요? T가 b보다 클 때 c prime 플러스 이거 두 개를 더하는 게 아니라 이거에다가 바로 이 앞에 거를 더하는 거니까 c prime 플러스 b prime 플러스 a prime 이렇게요. 단순한 덧셈 뺄셈인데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니까 정리해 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이것으로 단위계단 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에 대한 개념 설명 및 문제풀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